자, 여기 긴 문장 해석은 요거는 참고해서 빠르게 진행할 테니까 참고해서 보도록 해. 자, 일단은 먼저 주어가 굉장히 길고 그다음에 동사는 저기 뒤에 있다. 그럼 일단 우리가 주어를 찾아서 해야 되는데 어쨌든 해석뿐만 아니라 그 문장의 의미까지 같이 보도록 해. 자, 일단 extraordinary expansion of food production 이렇게 나왔는데 어쨌든 이 of가 나왔기 때문에 자, 일단 우리는 어떻게 해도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음식을 생산하는 거야. 음식을 생산하는 것이 또는 음식을 생산하는 것을 굉장히 증가를 시켰다, 넓혔다, 확대했다 이런 얘기지. 자, 여기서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방법이잖아. 그러니까 이 방법을 통해서 음식의 생산을 엄청나게 늘려놨어. 그랬더니 has come with 해서 이 come with는 뭔가가 따라왔다라는 얘기지. 자, 이 with는 기본적으로 동시라는 말을 갖고 있기 때문에 has come with 하면은 동시에 뭔가가 따라왔다 이런 얘기야. High cost 하게 되면 높은 대가죠. 어디에 높은 대가가 왔냐면 환경과 인간의 건강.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아봐야 될 건 뭐냐면은 이렇게 했다라는 자체가 뒤에 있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런 얘기지. 그죠? 뭐 간단한 거기 때문에 한번 이제 해석을 해보면 금방 따라갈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요 부분을 좀 외워주세요. As with, 그 다음에 as with, 그 다음에 명사 나오죠. 그럼 as with 하게 되면 뭐뭐처럼이란 얘기야. 뭐뭐와 마찬가지로 산업화된 agriculture. 자, with 다음에 명사니까 요 자체가 명사죠. 그러니까 as with가 그냥 뭐뭐처럼이라고 생각하면 돼. 산업화된 agriculture. 농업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주어 시작되지? 대부분의 commercial aqua farming. Aqua farming은 양식이죠. 대부분의 commercial, 상업적인 aqua farming은 양식은 relies on, 의존합니다. High energy, 높은 에너지와 화학 물질 input 하게 되면 안으로 집어넣는 거니까 투입물이에요. 그러면 높은 에너지와 화학적인 인풋에 의존한대. Including 뭘 포함해서 여기서 화학적인 투여량 또는 인풋이니까 투여, 투입 이거지. 그 화학적인 투입물이 뭐냐면 antibiotics, 항생제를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artificial feed, feed 자체가 먹이를 주다라는 동작이 있으니까 먹이라고 하면 되지. 자, 이 먹이 뒤에 made from 나왔기 때문에 만들어진. 그럼 어디에서 만들어진? waste, waste 쓰레기죠.
Poultry processing 하면은 process 자체가 가공이기 때문에 poultry는 가금류에서 닭, 오리 이런 것들을 얘기해. 가금류를 처리하고 또는 가공하고 남은 이런 waste 찌꺼기로부터, 이 로부터라는 from이라는 것은 요거는 출발지, 시작점 요거야. 그러니까 이거 찌꺼기 남은 걸로 먹잇감을 만들었어. 양식장의 먹잇감, 그리고 또 한, 항생제 이런 것들을 화학적인 input, chemical input이라고 해서 이걸 투여했더니 좀 물이 좀 안 좋아지더라, 이런 내용이 뒤에 나오겠지. 오케이. 자, 세 번째를 보면 discharge가 나와요. discharge. 자, discharge라는 것은 뭐냐면 뭔가를 방출한다는 얘기야. discharge 하면은 방출. 자, 그러면 우리가 charge 하게 되면 어디 안으로 뭔가를 집어넣는 걸 얘기하는 거지. 뭐 쉽게 얘기하면 충전이죠. discharge는 충전됐던 것이 밖으로 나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그냥 방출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discharge 방출, 그러면 fish farm이 시작점이 되어서 뭔가를 방출하는 거야. 자, 쉽게 얘기하면 물고기 농장으로부터 뭔가를 방출하는 거죠. 그런데 이 뒤에 comma which 이렇게 나왔어. 자, 이 컴마가 나오고 아직 동사가 나오지 않은 상태. 컴마가 나오고, 자, 여기까지는 동사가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면 이게 주어가 되는 거고 뒤에 나오는 can pollute 이게 동사가 되는 거잖아. 어장에서 뭔가를 방출했어. 그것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can pollute 오염시키는 거죠. Nearby natural aquatic ecosystem, 해양 ecosystem, 천연 자연 해양 ecosystem 생태계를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 컴마 which 하면 그리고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되지. 자, 그리고 그것이 can be equivalent to에서 equivalent 하면 equi, equal, equal이라는 것은 동등한. 그럼 앞에 거와 뒤에 것이 동등한, 맞먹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동등할 수 있는, 맞먹을 수 있는. 뭐랑 맞먹냐면 sewage 하면 하수잖아요. From 어디서 나오는 하수야? 작은 도시에서 나오는 하수와 맞먹을 수 있는 이런 방출이죠. 어장에서 방출하는 것이 이 정도 더럽다는 얘기지. 그것이 오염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일단 around가 뭐뭐 주변에 라는 얘기잖아. 뭐 주변에, 뭐 주변에니까 이렇게 주변을 얘기하면 여기에 다 해당된다는 얘기니까. 자, tropics, especially tropical Asia, 여기 주변에, 그러니까 여기에 걸쳐서. 자, 어떻게 해석해든 상관없는데 어쨌든 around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나온 명사는 주어가 아니죠. Tropical Asia, 특히 열대 아시아, 그 다음에 tropics는 뭐 마찬가지니까 뭐 똑같은 얘기니까 거기 주변에 또는 거기에 걸쳐서 그쪽으로 쫙 뭐 했어요? Expansion, 뭔가를 확장했단 말이죠. Of 나왔으니까 commercial shrimp farm. 자, 이게 물고기, 물고기가 이제 새우네. 새우 농장, commercial, 상업적인 새우 농장을 확장을 시켰어. 그것이 어떻게 된다? Contributing to. 자, 일단 우리가 알기에는 contribute to가 기여하다. 물론 괜찮다 이거야. 그런데 contribute to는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라는 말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라는 얘기잖아. 자, 그럼 여기 다시. 자, 여기 주변에 열대, 특히 아시아 열대 지방 주변에 거기에 걸쳐서 expansion, 확장을 했어요. 그럼 뭘 확장했어? 상업적인 shrimp farm을 확장을 했어. 그런데 그것이 어디에 기여를 했냐? 또는 어디에 결과를, 어떤 결과를 초래했니? The loss of highly biodiverse coastal mangrove forest. 여기서 loss라는 것은 손실을 얘기하는 거죠. Highly, 매우 커다란 diverse, biodiverse, 생태학적인 다양성. Coastal mangrove forest에서 이거는 그냥 뭐 그냥 맹그로브 숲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coast라는 것은 이건 해안이잖아. 그 해안가에 엄청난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 biodiverse가 생물학적 다양성이니까 생물학적 다양성이 떨어졌다. 손실됐다. 그러니까 애들이 많이 죽었더라. 뭐 이런 얘기겠지. 자, 그 다음에 her investigation 하면 그녀의 조사 이거죠. 그녀의 조사라는 것은 그녀가 조사를 했어요. 그것이 indicate 했는데 that이 나왔으니까 얘는 그냥 that절, 목적어지. 자, that절 앞에 동사는 뭔가를 보여주다, 나타내다. 앞에서 investigation이라는 것은 사물이기 때문에 사물이 주어였을 때 that 앞에는 그냥 보여주다, 나타내다. indicate라는 것은 가리키다, 얘도 나타내다 이런 뜻이 있지. 자, 뭘 나타내냐면 연구를 했더니 이게 밝혀진 거야. Reading on computer screen. 컴퓨터 스크린으로 독서를 하는 거야. 자, 독서를 하는 거. 그것은 뭐를 포함하냐면 various strategy. 여러 가지의 전략들을 포함합니다.
From, 그럼 여러 가지 전략 여러 개가 나왔으니까 그 뒤에 from은 범위를 얘기하는 거지. 범위. 그래서 from A to B, 여기에서 여기까지. Browsing 하게 되면 훑어보는 거죠. 거기에서 simple word detection, detection. 이거는 감지하고 찾아내는 거니까 단순한 단어를 찾아내는 것까지 다양한 전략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컴퓨터 스크린으로 읽는다는 자체가 좋은 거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런데 일단은 여기는 육 번까지 합시다. Those different strategies together. 그러한 여러 가지의 전략을 함께하면 lead to, 자, lead to는 cause와 마찬가지로 인과관계를 나타내니까 우리가 얘를 명사처럼 해석을 안 해도 괜찮다 이거야. 주어니까 명사로 해석하는 거잖아. 일단 주어로서 해석하면 그러한 여러 가지 어, 전략들, 합쳐진 전략들은 뭔가를 초래했다. 뭔가를 이끌었다. 자, 이렇게 해석해도 되, 되긴 해요. 하지만 해석이 조금 늘어나게 되면 lead to 자체가 인과관계, 인과관계이기 때문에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하다. 자, 이렇게 해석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 가지 다른 strategy, 전략들이 합쳐졌기 때문에 poor reading comprehension. 그것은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형편없는 독서 이해, 이것을 초래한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른 전략들이 결과적으로 형편없는 독서의 이해를 초래합니다. In contrast to, contrast 자체가 대조니까 대조적으로, 뭐뭐와 대조로 reading, 읽는 건데 the same text on paper, paper로 똑같은 글을 읽는 거와는 대조적으로. 알겠죠?